이번에 마지막 무진장 어려운 모드. 오우씨. 뭐지? 무진장 어려운 모드를 한 방에 깼어. 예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판다킹 TV의 판다입니다. 지난번과 같이 이번에도 MEGA DROPPER 계속 해볼 건데요. 이번엔 어려운 모드입니다. 오, 되게 어려워졌어요. 4개 중 1개를 깨면 된다는데? 여기 쪽은 라바인 것 같고. 아, 다 라바네. 자, 갑시다. 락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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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 오. 보너스 스테이지? 아무튼 여기 깬 것 같고. 여기 아니구나. 그리고 지금 나오는 이 노래는 지난번과 같이 설명창에 올려놨으니 찾아보시라고. 지난번에는 좀 소리가 작아가지고 네, 그랬습니다. 이번에 마지막 무진장 어려운 모드. 당신은 아래를 보고 뛰어야 합니다. 헤! 오우씨. 뭐지? 무진장 어려운 모드를 한 방에 깼어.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이제? 아, 여기 또 버튼이 있네. 오. 호. 오, 모든 dropper를 성공했습니다. 당신이 이겼어요. 우후! 좋은 건가? 돌아가려면 떨어져 죽으세요. 아, 전 죽진 않을 거고. MEGA DROPPER 스트라이커 팀이 제작했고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의 트위터로 많이 찾아주세요. 유튜브 채널도 구독해주세요. 유튜브 채널도 있으신가 보네. 지금 우측 상단을 클릭하시면 제가 채널을 올려놓은 제가 채널을 올려놓았을 수도 있습니다. 안 올려놨을 수도 있고. 한글 패치는 한재희님께서 하셨고, MEGA DROPPER 2를 한글 패치에 돌아오겠습니다. 아, 그러면 이번에 제 dropper 실력을 이제 스스로 깨닫게 됐어요. 저는 다음번에도 이제 다양한 마인크래프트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우후, 바이바이.